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LPL 롤레카 아뚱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소식은요, 어, 빈 선수가 비엘지를 나갔다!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예, 비엘지라고 하면 어, 엘피엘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불리는 그 팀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BLG 멤버 빈, 슌, 나이트, 바이퍼, 온, 그리고 양대인 감독님, 예, 이렇게 해가지고 멤, 어, 굉장히 짱짱한 로스터인데 징동 상대로 제이디지의 이제 멤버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 징동이 샤오수, 샤오후 말고 샤오수입니다. 수! 예, 그리고 어, 준지아, 홍큐, 갈라, 뱀파이어. Y 이 연전에서 영, 어, 이 연전에서 이 연패를 했습니다. 영 대 이 패배, 그 다음에 일 대 이 패배를 기록을 했죠. 그 이후로 비엘지가 사 승 영 패였지만 이제 이 연패를 한 시점, 현재 바로 이 시점인데 빈 선수가 어, 팀에서 탈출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떴습니다. 오늘 오후 여섯 시쯤 빈 선수가 팀 리더랑 다퉈서 짐 싸서 나갔다라는 찌라시가 돌았습니다. 그래서 팀 리더가 누구냐, 나이트냐, 아니면 뭐 감독이냐, 누구냐 라는 이야기가 돌아, 어, 돌았었는데 일월 이십구일 오후 일곱 시쯤 더 파헤쳐보니 사장 욕해서 나갔다는 찌라시가 이 차로 돌았어요. 그리고 일월 이십구일 오후 여덟 시쯤 BLG 이 군 top laner 웬보가 일 군으로 승격됐다는 오피셜이 떴습니다. 그래서 현재 빈 선수가 비엘지에서 탈주한 상태다라는 이야기가 찌라시가 거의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가운데 또 한 시간 전쯤 들려온 속보에 의하면 찌라시입니다. 이거 모든 게 다 찌라시예요. 왜냐면 이게 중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확한 정보를 찌라시가 아니고서는 파악하기 힘들어요. 팩트 체크는 안 됐습니다. 팩트는 지금 이거 하나예요. 웬보가 일 군 승격됐다는 오피셜 하나인데, 근데 타임라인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찌라시죠. 사람이 많다 보니까 중국도 인구가 많잖아요. 아니, 비밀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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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이야 이렇게 이제 한두 명씩 얘기하다 보면 이 모두가 아는 비밀이 되는 거죠. 그래서 먼 나라 이웃나라인 우리나라까지 이 중국에서의 찌라시가 이제 돌았다, 이렇게 얘기를 들-, 이래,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쯤 슌이 빈의 <laughs> 집으로 위로해주러 가고 있다. 몇 킬로미터인지 모르겠는데 꽤 멀다고 들었거든요. 막 백 킬로미터 정도? 몇 킬로지? 꽤 먼 거리를 어, 빈을 위로해주러 가고 있다라는 이런 찌라시가 또 돌고 있습니다. 예. 야, 빈아, 네가 참아. 아, 징동전 내가 미안해. 강타싸움 내가 잘했어야 되는데 미안해. 야, 나 너 하나 보고 왔다. 너 한 번만 참아주라. 우리 올해 중국의 슈퍼팀, 우리가 BLG 한번 살려봐야지. BLG 농가 우리가 한번 살려보자. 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지금, 어, 슌이 수훈 역할을 하고 있다는 이런 찌라시까지 돈 상황입니다. 어, 일월 이십구일 오후 아홉 시까지 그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일단 내일 비엘지와 TES 경기가 있는데, 내일 빈 선수 대 브이에스 삼육구 선수가 예정이 되어 있었지만 그래서 웬보 vs 삼육구일 거다라는 이야기가 좀 돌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음, 지금 빈 선수의 상황 그리고 빈 선수가 어, 팀을 나갔다라는 그런 찌라시가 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비엘지를 나갔다라는 부, 어, 이야기가 들, 돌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현재까지 나온 찌라시와 정보들을 요약해서 한번 안내해 드렸고요. 그래서 어쨌든 중요한 건 내일 돼봐야 알 것 같아요. 이 찌라시가 정말 팩트냐 아니면 어, 그저 찌라시일 뿐이었냐라는 건 내일 TES 대 BLG 경기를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찌라시가 왜 어느 정도 근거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땐 사실 에이전트나 뭐 이제 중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그런 썰쟁이들이 또 이야기를 어느 정도 공신력이 있다라고 봐야 되는 어, 그런 썰쟁이들이 이야기해준 내용들이라 사람들이 어, 되게 반신반의하고 있는 거의 사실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예, 중국에 있는 분들이나 뭐 한국에 계신 LPL 팬분들이나 어쨌든 내일 사실을 봐야겠지만 오늘 롤레카 아뚱의 LPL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안녕.
京东 的 一个发育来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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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여러분들. 안녕이가, 안녕이라고 인사까지 했는데 백 킬로미터가 아니라 팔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라고 하네요. 예, 슌 선수가 가는 거리가. 근데 어, 다 찌라시니까 여러분들, 예, 찌라시니까 여러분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다 팩트 체크는 안 됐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근거는 있는 찌라시다 정도만 또 이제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打野一人来一把 M V P，
이상 안녕!
嗯，
这把打野的一个英雄选择对 两边来说也比较关 键了。
LPL 하이라이트 중계는 아뚱, 롤 레카는 아뚱, LPL 레카는 아뚱!
是 的，但现在好的打野就比较少。